양수 ABC래. 자, ABC가 모두 0보다 큽니다. 자, 가나 조건은 모두 만족시킬 때 ABC 크기 관계가 어떻게 되냐 묻고 있는 거야. 자, 가 조건을 봐봅시다. 가 조건을 봤더니요, AB를 통분하면 AB분의 뭐가 됩니까? B-A가 지금 0보다 작다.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그러면 AB는 ABC가 다 양수니까 얘 양수란 말이야. 얘 양수 플러스란 말이야. 그런데 요 값이 음수가 나오려면 얘가 뭐 해야 되는 거야? 음수해야 되겠다. 그치? 그래야지 0보다 작을 거 아니겠어요? 자, 뭐를 알아냈어요? B 빼기 A가 음수라는 사실을 알아냈어요. 자, A를 뺐는데 음수가 됐다는 얘기는 A가 크다라는 얘기야. B보다. 그치? 따라서 A가 B보다 큽니다. 이걸 하나 알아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 조건을 한번 봐봅시다. 나 조건은 지금 이거랑 같은 거는 또 뭡니까? 자, 봤더니 나 조건은 이거랑 같은 게 A, B분의 뭡니까? A, B분의 A 더하기 B가 나오고요. 얘는 C분의 1. 여기까지 됐지. 자, 그 다음에 선생님이 분수 계산하기 싫어서 어떻게 할까? 양변에 ABC를 곱해볼게. ABC. ABC는 양수니 음수니? ABC 모두 양수니까 곱한 것도 양수겠지. 이것을 곱하면 어떻게 되겠어? 곱하면, 자, 양변에 곱하면, 자, 여기다가 ABC, ABC, 여기도 ABC. 자, 그래도 양수를 곱했으니까 부등호 방향은 같을 거야. 자, 그러면 AB, AB 약분되고요. 여기는 C에 A 더하기 B가 되는 거고요. 부등호 방향 바뀌지 않습니다. CC 약분되고 AB. 여기까지 나와줍니다. 됐어요? 자, 이거 전개해 봅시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CA 더하기 BC. 이렇게 되는 거고요. 빼기 AB는 0보다 작다. 여기까지 나와줄게요. 여기까지 됐습니까? 자, 그러면 나는 뭐를 비교할 거냐면 여기서 A를 묶으면 BC 비교할 수 있겠다. 자, 봐봐. 얘하고 얘하고 A를 묶으면 BC 나오잖아. 자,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이. 작전 어떻게 하나? BC만 남기고서 넘기겠어. 넘기면 마이너스 AB는 플러스 AB가 되고요. 이거 넘어가면 마이너스 CA가 되는 거 이해 가요? 자, 여기까지 따라올 수 있지. 자, 다 여기다 쓸게. BC 하고 여기 A로 묶어볼게. A를 묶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B 빼기 C 이렇게 되는 거잖아.
됐어요? 자, 다 나왔어. 뭐가 나왔냐면 BC는 양수잖아. B도 양수, C도 양수니까 당연히 얘는 양수일 거고요. 자, 얘도 양수라는 얘기인데 그럼 A는 양수예요. 이미 A는. 그치? 자, 그러면 B 빼기 C도 뭐가 돼야 되는 거야? 양수여야 되는 거지. 이해됐습니까? 양수, 양수 곱해 양수가 되는 거 아니겠어요? 자, 그래서 B 빼기 C가 양수라는 얘기는 B가 C보다 크다라는 얘기, 그치? 첫 번째 가에서 A는 B보다 큽니다. 나에서 B는 C보다 큽니다. 자, 결론을 내려주면 A가 가장 크고요. 그 다음에 B고요. C가 가장 작겠네요. 이해 갔습니까? 자, 이거 나온 거 몇 번입니까? 번호 찾아봅시다. A가 가장 크고 B 그 다음에 C 5번에 있네요. 자, 그래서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